최고의 플랫폼이라고 뽑은 게 바로 핀터레스트예요. 이 숫자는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인스타그램보다 3배나 높은 그러한 수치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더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사벨입니다. 모두 잘 지내고 계신 거죠? 저의 채널에 다시 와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요, 제가 지난번에 mention을 했던 바로 핀터레스트에 대해서 돌아왔습니다. 핀터레스트에 대해서 지난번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이 계실 테니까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해외 selling을 하시고 계신 분이 핀터레스트를 안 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갈게요. 글로벌 마케팅을 위한 필수 플랫폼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구글과 같이 search engine 기반으로서 보여주는데 노출시키는 게 바로 이미지로 보여주고 있는 플랫폼이에요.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많은 분들이 핀터레스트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활용해야 되는 그 중요성에 대해서 모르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월간 활성 유저 수가 한 400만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엄청난 숫자죠. 코인 앤 컴퍼니에 따르면은 47%의 고객들이 좋은 제품을 발견할 수 있는 최고의 플랫폼이라고 뽑은 게 바로 핀터레스트예요. 이 숫자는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인스타그램보다 3배나 높은 그러한 수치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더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해외 판매를 하고 계시는 뭐 아마존 seller, 이베이 seller, 뭐 쇼피파이 운영하시는 분들, 엣지 seller, 이분들이 왜 핀터레스트 마케팅을 하셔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그러면 핀터레스트의 개념에 대해서 잠깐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검색창에 아이디어를 search를 합니다. 키워드 중심으로 내가 search해야 될 것을 그것이 핀이라는 이미지들로 쭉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그 핀을 저장할 수가 있고 그 핀들을 카테고리를 나누어서 보드라고 불리우는 곳에다가 저장을 하게 됩니다. 내 account에 보면 내가 좋아했던 것들의 핀들이 모여 모여 모여서 다양한 보드로 이루어진 대시보드를 만드시게 되는 거예요. 자신이 업로드하는 핀에 organic traffic을 유도할 수 있는 링크를 삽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링크 넣는 부분에 뭐 홈페이지나 landing page, product page에 대한 URL을 넣으시면은 링크를 타고 organic traffic을 유도하게 됩니다. 또한 핀이나 보드의 이름을 설정을 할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search engine 기반의 플랫폼이라고 했잖아요. 따라서 상위 노출을 될 수 있도록 자신의 키워드를 선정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자신이 운영하고 있는 플랫폼에 들어가시면은 어떤 키워드로 유입이 많이 되더라 라고 이제 분석하는 섹션이 있잖아요. 거기서 확인을 해서 키워드 선정을 할 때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관 검색어 기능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타입하려고 하는 것을 연관 검색어를 보시고 타이틀을 지정할 때 참조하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이미지 픽셀은 1000 by 1500 픽셀이 가장 좋은 quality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 양식에 맞춰서 업로드 시키면 됩니다. 회원 가입을 할 때 개인으로 할 것인지 비즈니스 계정을 열 것인지 물어봐요.
우선 개인 계정을 여시고 난 다음에 비즈니스 계정을 또 다시 열 수가 있으니까 비즈니스 계정을 열지 말지에 대해선 차후에 결정을 하셔도 되고요. 광고를 진행하시지 않고 그냥 organic traffic만 유도하고 싶다면 그냥 개인 계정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내가 광고를 진행을 할 것이고 buyable 핀을 생성할 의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비즈니스 account를 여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비즈니스 계정을 여시면은 프로필 상단에 자신이 먼저 노출시키고 싶은 특정 보드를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에 또 궁금하시면 비즈니스 account에 대해서 세팅하는 법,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buyable 핀이 무엇인지 뭐 이것에 대해서 더 디테일한 동영상을 원하시면 코멘트에다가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의견을 제가 보고 많은 분들이 또 원하시면은 다음번 컨텐츠 제작을 할 때 참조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선 핀터레스트 개인 계정을 어떻게 세팅을 하고 어디에다 링크를 삽입을 해서 organic traffic을 유도할 것인지에 대해서 지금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핀터레스트 sign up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Sign up은 굉장히 간단하니까 따라하시기 쉬우실 거예요. Sign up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이메일 그리고 패스워드, age를 작성하는 부분이 나올 거예요. 지금 이거는 개인 계정을 세팅할 때고 지금 아래 보시는 Create a Business Account를 누르시면 이제 비즈니스 계정을 세팅을 하게 됩니다. 개인 계정을 세팅할 때 이제 요로 세 가지 정보를 기입을 하고 Continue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뭐 광고를 진행을 할 것인지 아닌지, 어떤 목적에 의해서 이것이 이용될 것인지, 뭐 블로거인지 뭐 이런 것을 간단하게 물을 거예요. 그런 것을 클릭 클릭 하셔가지고 쭉 정보를 기입하고 완성을 하면 됩니다. 네, 지금 로그인을 한 상태의 스크린을 보여지게 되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미지들이 먼저 보여집니다. 이러한 이미지 하나를 가지고 좋아하는 것을, 괜찮은 것을 저장할 수가 있어요. 지금 저장 버튼이 보이시죠? 네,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것에 어떤 카테고리에 저장을 할지 보드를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그 보드에 상위 노출될 수 있는 키워드를 잘 잡으셔서 올리게 됩니다. 한글도 가능하고 영어도 가능해서 저는 보통 다 한글, 영어 다 집어넣는 편이에요. 그럼 제가 만든 그 핀이 저장이 된 거죠? 네. 그러면 검색창에 가셔서 또 다른 키워드를 넣어서 확인을 해요. 예를 저는 홀로그램이라고 타이핑을 했네요. 그 같은 색감을 찾기 위해서 홀로그램을 찾았고 이 색깔이 괜찮아요. 이 색감이 좋아서 저는 또다시 저장을 하는 거죠. 잘못된 뭐 보드를 선택을 했다면 그 보드도 또 change를 할 수가 있죠. 색감이라는 보드에다가 넣고 또 핀을 저장할 때 메모를 따로 남겨서 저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핀터레스트를 사용하는 유저의 90%가 여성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여성들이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든가 그런 이미지 컷을 사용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그 보드를 채우기 위해서 다양한 이미지를 제가 저장을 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네, 그런 다음에 저희 프로필을 보시면 방금 생성을 했던 그 색감 안에 나의 핀이 저장된 세 가지 목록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잠깐 짧게 둘러봤는데 어떤 식으로 이용을 하실지 대충 감이 오시죠? 이제 자신만의 핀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플러스 버튼을 클릭을 하셔서 핀을 누릅니다. 이미지, 아까 말씀드린 그 이미지 고화질의
JPG 파일을 선택을 합니다. 타이틀을 선택을 할 때도 많은 사람들이 찾을 수 있는 그러한 키워드를 잘 선정을 하셔가지고 올리는데 저는 한글 그리고 영어 모두 다 올리는 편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아래 landing page 링크 추가하는 부분이 보이잖아요. 그 부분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자신이 뭐 아마존이면 아마존, 엣지면 엣지, 아니면 쇼피파이의 뭐 상품 디테일 주소라든가 그 주소를 복사를 하셔가지고 이 landing page에다가 올리면 되는 거예요.
저장할 보드를 지정을 하고 이제 확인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지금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아까 길게 나왔던 주소가 아니고 Etsy, 저는 Etsy에 있는 링크를 퍼다왔는데요. 간단한 링크가 보여지게 됩니다. 지금 모인 파일이 CMYK 버전이라 가지고 색깔이 조금 weird한데 어쨌든 그것을 클릭을 하면은 제가 원하는 landing page로 이제 클릭을 하면 이렇게 제가 원하는 landing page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구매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런 트래픽을 유도하는 게 만든 거죠. 자, 그럼 개인 계정에서 비즈니스 계정을 추가할 때는 지금 보시는 무료 비즈니스 계정 추가 버튼을 누르셔서 계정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핀터레스트 개인 계정을 세팅하고 링크 유도하는 방법이 전혀 어렵지 않았죠. 되게 간단한 방법인데 자신의 웹사이트 아니면 자신이 하고 있는 플랫폼에 organic traffic을 유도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꼭 활용하시기 바랄게요. 그러면 댓글로 이번 동영상에 대한 피드백 남겨주시고요. 다음번 영상 어떤 거 할지 여러분의 의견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사벨 인사드릴게요. 안녕!